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정말 저의 자랑으로 생각하고 있는 저희 샤론정신건강연구소의 이제 상담사 동료들 중에서도 정말 에이스 상담사이신 우리 강은영 박사님께서 나오셨는데요. 오늘 주제는 인지행동치료입니다. 많은 이제 저도 상담을 이제 20년 넘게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뭔가 좀 강력하고 좀 쉽으면서도 잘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정확한 상담을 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 가장 많이 쓰이고 가장 좀 인기 있는 치료가 인지행동치료가 아닌가 싶어요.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그 인지행동치료가 어떤 걸까요?
네. 인지 행동 치료예요. 그래서 우리 인지행동 치료에서는 인지적인 기법하고 행동적인 기법을 많이 사용해서 우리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생각의 문제로 인해서 감정이나 행동이나 그리고 신체 반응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어떤 원리로 그렇게 상담을 하는 치료입니다.
네. 음,
그래서 정신분석이나 인간중심보다는 굉장히 짧게 단기 치료로 접근하고 있고, 또 상담사의 역할도 조금 교사의 역할이 조금 들어가는 그런 이제 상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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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이제 저는 주로 이제 통찰을 좀 일으키게 되는 약간 이제 뭐 무의식에 접근을 한다던가 어린 시절의 어떤 관계에 접근을 한다던가 이런 상담을 좀 주로 많이 해왔는데, 근데 이제 요즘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이 다 너무 바쁘고 또 빨리 문제를 해결하고 싶고 뭔가 변화를 딱 느끼고 싶잖아요.
음,
근데 어떻게 보면 이 상담이라는 게 너무 긴 시간과 에너지와 경제적인 어떤 어려움을 좀 요구할 때가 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좀 정확하고 빠른 그런 상담을 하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인지행동치료는 어떤 원리를 가지고 있길래 그런 어떤 좀 빠른 변화?
네. 네.
뭐 눈에 보이는 변화?
음?
이런 걸 일으킬까요?
그러니까 인지행동 치료는 이제 과거의 이제 성장 과정에서 지금 현재 미치는 영향을 무시하진 않아요.
음,
그러나 과거로 돌아가서 머물다기보다는 현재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감정이고 어떻게 행동하느냐, 거기에 초점을 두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짧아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기법이고, 또 하나는 우리 현대사회는 정말 우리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시간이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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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시간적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짧은 시간 안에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을 원하기 시작했고, 또 하나는 상담 비용이 조금 많지요.
네, 음, 네, 음,
일반 병원비에 비해서 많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신체에 드는 그 비용은 별로 아끼지 않는데 심리적으로 사용되는 돈은 마치 괜히 그냥 뭐 덤으로 쓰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비용이 많이 드는 걸 선호하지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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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즘은 비용을 적게 들이고 빠른 시간 안에 해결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단기 치료를 선호하게 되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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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이제 그런 내담자들의 요구 때문에 이 이론이 나타난 것은 아닙니다.
음,
이제 앞에 있던 다른 이론들보다 조금 효과적인 방법을 찾다가 나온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인지치료는 처음에는 우울 환자를 초점으로 이제 시작이 됐고 불안 환자들에게 많이 사용됐던 기법입니다.
음, 음,
근데 요즘에는 강박, 공황장애, 사회불안, 그다음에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성격장애까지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교수님은 대학원에서 강의도 하시고 실제로 이제 정신과 의원에서 상담도 하시고 그러잖아요.
네.
이제 굉장히 다양한 내담자들을 만나시게 될 텐데 그분들을 만나실 때 이런 인지행동 치료를 하면 어떤 굉장히 그 눈에 띄는 변화나 이런 게 있나요?
음, 네. 네. 이제 아주 적절하게 잘 맞는 내담자가 있고 환자도요.
음, 음, 음,
이 인지행동 치료가 안 맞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치료법도 다는 아니기 때문에 모든 이제 내담자를 도와줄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적절한 내담자들이 있는데, 일단은 어느 정도 사고할 줄 아는 분이셔야 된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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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지능이 매우 낮거나 아니면 굉장히 지금 정신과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생각이 이제 현실적인 생각을 못 하거나 그런 분들에게는 적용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 인지행동 치료의 최종 목표는 우리 상담실에서 나눴던 이런 그 연습, 이제 생각을 바꾸는 연습 이런 거를 내담자가 직접 혼자서 스스로 치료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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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계속 상담실에 오지 않아도 훈련이 되고 나면 스스로 자기의 문제를 점검하고, 관찰하고 점검하고 생각 바꾸고 행동으로 옮기고 그렇게 해서 스스로 치료자가 될 수 있도록 돕는 큰 목적이 있습니다.
음, 음. 네, 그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언제까지나 상담실에 오거나 정신과에 갈 수도 없고.
네. 그렇죠.
근데 그 우월하신 분들도 어떤 생각에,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뭐 나는 뭐 태어나지 말았어야 돼.
네.
뭐 나는 뭐 아무도 나를 좋아하지 않아. 나는 결국 불행해질 거야. 뭐 이런 생각이 어쩔 때는 우울증으로 또 어떨 때는 그것 때문에 극심한 불안증으로 나오기도 한데 어떤 그 지금 인지행동치료의 핵심인 이 인지를 이게 cognitive behavioral therapy니까 이 인지를 바꿔줌으로써 어떤 교수님 얘기하신 것처럼 우리 감정이나 행동도 변화하고 우리 신체나 뭐 생활도 변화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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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바뀔 수만 있으면, 그리고 또 나아가서 스스로 그 자기 생각을 계속 점검할 수 있으면 굉장히 진짜 유익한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그 기법은 저희가 그 다음 회에서 좀 이어서 가기로 하고요. 인지행동 치료는 어떻게 좀 실제적으로 우리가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뭐 사례나 뭐 그런 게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제가 가장 쉽게 들을 수 있는 사례는 우리 길을 가다가 아는 사람을 만나잖아요.
네.
아는 사람을 만났는데 인사하려고 딱 손을 들었는데 그분이 스쳐서 그냥 갔어요. 네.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 올라오는 감정은 섭섭함, 서운함, 당황스러움 이런 거겠죠. 근데 그 섭섭함이나 당황스러움이 올라온 그 감정 이면에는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 있었다는 거죠. 순간. 왜 나를 봤는데 왜 못 본 척하지? 어제 나랑 나눴던 그 얘기 때문에 그랬을까? 아니면 나한테 다른 안 좋은 감정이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나 사건에 대해서 그 상황 사건 때문에 우리가 감정이 일어난다기보다는 상황 사건에 대한 나의 생각, 나의 평가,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어떻게 인지하느냐에 따라서 감정이 달라지고, 감정이 달라지면 뭐 화가 나면 그 가는 사람 뒤통수에다 대고 욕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거기에서 발을 동동 구를 수도 있고, 아니면 스스로 혼자서 뭐 에이씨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어떤 행동이 변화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행동이 변함과 동시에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아니면 뭐가 있을까, 신체 반응, 얼굴이 달아오르거나 그런 신체 반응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생각이 달라져서 예를 들면 아까 금방 스쳐 지나간 그분이 아, 나를 모른 채 할 만한 이유가 있을 거야. 어쩌면 옆에 같이 가고 있는 저분한테 나를 소개해주기 곤란하거나 아니면 지금 어떤 대화를 너무 중요한 대화를 나누고 있거나 그래서 나를 아는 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을 거야 라고 생각한다라면 서운함이나 분노 이런 것들 올라오지 않는다는 거죠.
네.
결국은 그 상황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감정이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네.
요즘 이제 카톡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네.
근데 요즘 중고등학생 아이를 만나면 이런 얘기를 해요. 선생님, 친구가 일십했어요.
<laughs> 일십, 일십.
네. 저는 처음에 일십이 뭔지도 몰랐어요. 네. 일십했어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일이 없어지면 읽은 거잖아요.
네.
그랬는데 답장이 없는 거예요. 하루 종일 질문을 했는데. 예. 그냥 예를 들어 오늘 날씨 좋아 그랬으면 답장 안 했어도 뭐 그냥 물어본 게 아니니까 그럴 수 있겠다 했는데 내일 뭐 해? 내일 뭐 예를 들어 공휴일이다. 내일 빨간 날인데 뭐 해?
음,
그랬는데 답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랬을 때 그렇죠.
엄청 기분 나쁘지. <laughs>
그리고 청소년 아이들은 또 굉장히 그 감정의 변화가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화가 나죠.
음, 음.
근데 알고 봤더니 그거를 그 친구가 읽은 게 아니고 부모님이 읽은 거였어요.
부모님 읽어서. 어떻게. <laughs>
네. 그래서 얘는 나중에 보니까 읽혀 있었던 거죠.
음, 음,
그걸 알고 나니까 기분이, 예, 감정이 괜찮아진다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는 그 상황에 대해서 잘못 오해하는 경우도 있고 내가 스스로 잘못 평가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런데 그 생각은 우리가 성장 과정에서 그런 생각의 패턴이 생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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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부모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성장했느냐, 어떤 환경에서 자랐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은 조금 다르게 나타나는데 그 스쳐가는 그 생각은 우리 내면에 있는 깊은 신념에서부터 와요.
아, 어, 음, 네, 음, 음,
깊은 신념이 뿌리 깊게 있다가 가만히 잠잠해 있다가 어느 날 이런 상황이 터졌을 때 훅 올라오는 거죠.
음, 음,
훅 올라오는 그 생각이 이제 자동적 사고입니다.
음,
그래서 자동적 사고를 우리 인지행동 치료에서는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음,
그러나 원래 우리가 목적은 깊이 뿌리 내려 있는 신념까지 내려가서 찾아서 바꿔준다는 건데 그 뿌리 깊은 신념에는 뭐 나는 무능력해, 나는 사랑받지 못해 이런 큰 카테고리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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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거까지 찾아서 바꿔주는데 상담의 횟수에 따라서 좀 길으면 신념까지 갈 수 있고 길지 않고 어떤 상담에 여의치 않아서 짧게 하게 된다라면 그 작은 자동적 사고만 수정하는 것만으로도 이분이 나중에는 신념도 찾을 수 있는 데까지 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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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정말 그 맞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저희는 이제 뭐 인지행동 전문가가 아니라도 선생님이 전문가시지만 전문가가 아니라도 이런 건 알잖아요. 저 사람은 굉장히 매사에 긍정적인 생각을 해.
음. 네.
근데 아, 저 사람은 매사에 좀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해. 그러니까 뭔가 예를 들면 도움을 요청, 그러니까 뭐 식당에 가서 뭐 하나가 더 필요해도 이모 이거 좀 주세요.
네. 음.
그러고 싱글싱글 하면서 얘기를 할 때는 우리 뭐 식당 주인이나 저기 도와주시는 이모님들이 나에게 맛있는 걸 더 줄 거야 라는 믿음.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세상은 <laughs> 다 그냥 세상은 다 좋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고 웬만하면 날 도와줄 거야 라는 생각이 있는데, 아, 이거를 한 그릇 더 달라 그러기 위해서 너무 피곤하고 애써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믿음. <laughs> 네. 음, 네. 네. 그쵸.
예, 세상은 항상 힘들고 뭔가 안 될 가능성도 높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성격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신념 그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나는 뭐 사람들이 좋아해 줄 거야.
네. 네. 음, 음.
세상은 뭐 나에게 굉장히 협조적일 거야.
네, 네, 네.
아니면 세상은 날 비난할 거야. 나에게 주지 않을 거야. 이런 생각이 자동으로 떠올랐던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렇죠.
음,
그러니까 우리 인지행동치료에서 얘기하는 그 인지삼제가 있어요. 그 뭐냐면 우울 환자들은 세 가지의 생각이 왜곡되어 있다, 부정적이다 얘기하는데, 첫 번째는 나 자신에 대해서 부정적인 개념을 갖고 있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 세상, 아까 지금 말씀하신 우리 이모님은 이럴 거야, 아닐 거야, 이런 타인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 희망이 없어, 잘 될 리가 없어, 이렇게 나와 타인과 미래, 예, 여기 세 가지의 부정적인 생각을 갖는 사람들이 바로 이제 우울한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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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래, 아, 음,
그래서 그 생각을 바꿔주게 된다라면 우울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이 부정적인 생각을 무조건 긍정적인 생각으로 억지로 주입하는 게 인지행동치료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생각을 좀 더 대안적인 생각으로, 적응적인 생각으로 바꾸는 것이지, 야, 좋게 생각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이렇게 가르치는 거는 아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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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굉장히 너무 중요하네요.
네.
그러면 이제 다 궁금해하시는 또 우리가 일상생활에도 좀 쓸 수 있는 구체적인 기술은 이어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네.
네.